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야꾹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KBO 리그 통산 최다 홈런 탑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십 위는 만루의 사나이 이범호입니다. 통산 삼백이십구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이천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선수 생활을 했으며 현재 기아타이거즈 감독입니다. 엔피비에서의 홈런까지 합치면 통산 삼백삼십삼 홈런입니다. 리그 통산 최다 만루 홈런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 위는 미노타우로스 강민호입니다. 통산 삼백삼십육 홈런을 기록 중입니다. 이천사 년부터 지금까지 선수 생활을 하고 있으며 현재 삼성라이온즈 소속입니다. 십사 년 동안 롯데의 프랜차이즈 스타였으나 이천십칠 년 시즌 후 삼성으로 이적했습니다. 롯데 시절 응원가가 좋기로 유명했습니다. 팔 위는 호부지 이호준입니다. 통산 삼백삼십칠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선수 생활을 했으며 현재 엘지 트윈스 수석코치입니다. 엔씨 시절 나테이박의 일원으로 활약했습니다. 영화 아빠는 딸에 특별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칠 위는 홈런왕 장종훈입니다. 통산 삼백사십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리그 최초 단일 시즌 사십 홈런, 삼 년 연속 단독 홈런왕 등 홈런에 관한 기록이 많습니다. 그의 등번호 삼십오 번은 한화이글스의 영구결번입니다. 육 위는 양신, 양준혁입니다. 통산 삼백오십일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원클럽맨은 아니지만 삼성에 대한 사랑이 남다릅니다. 그의 등번호 십 번은 삼성라이온즈의 영구결번입니다. 오 위는 조선의 사 번 타자 이대호입니다. 통산 삼백칠십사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선수 생활을 했습니다. 엔피비와 메이저리그에서의 홈런까지 합치면 통산 사백팔십육 홈런입니다. 그의 등번호 십 번은 롯데자이언츠의 영구결번입니다. 사 위는 최원빈, 최형우입니다. 통산 삼백구십이 홈런을 기록 중입니다. 이천이 년부터 지금까지 선수 생활을 하고 있으며 현재 기아타이거즈 소속입니다. 이천오 년 시즌 후 삼성에서 방출되었으나 병역 문제 해결 후 재입단했습니다. 삼성의 왕조 시절을 함께했습니다. 삼 위는 국민거포 박병호입니다. 통산 삼백구십사 홈런을 기록 중입니다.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선수 생활을 하고 있으며 현재 삼성라이온즈 소속입니다. 메이저리그에서의 홈런까지 합치면 통산 사백육 홈런입니다. 식빵 한번 굽지 않는 순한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이 위는 라이온킹 이승엽입니다. 통산 사백육십칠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선수 생활을 했으며 현재 두산 베어스 감독입니다. 엔피비에서의 홈런까지 합치면 통산 육백이십육 홈런입니다. 그의 등번호 삼십육 번은 삼성라이온즈의 영구결번입니다. 일 위는 야구 천재 최정입니다. 통산 사백구십 홈런을 기록 중입니다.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선수 생활을 하고 있으며 현재 에스에스지 랜더스 소속입니다. 통산 최다 사구 세 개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 영구결번이 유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꾹이었습니다.